드라마 친애하는X가 엄청난 화제로 인기몰이 중입니다. 개성 강한 등장인물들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중 백아진의 오랜 조력자로 나오는 윤준서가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다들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원작에서 준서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원작 친애하는X의 마지막 장에서 윤준서는 주인공 백아진이 모든 것을 정리하고 홀연히 사라진 후 인생에서 가장 깊은 절망과 고독을 느낍니다. 아진이 마지막으로 눈물을 흘렸던 욕조에 혼자 남아 준서는 자신의 손목을 긋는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는 자신이 아진에게 저질렀던 모든 행동과 그로 인해 망가진 주변 사람들의 삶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죽지 않고 살아나게 됩니다. 이 생화는 그에게 도망치지 말고 속죄하라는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회피하거나 숨지 않습니다. 살아남은 윤준서는 자신의 재력과 영향력을 이용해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주변 사람들에게 보상하는 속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준서는 아진에게 이용당했던 심성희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기 위해 자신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골프장에 그녀를 취직시켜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그는 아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던 허인강의 동생 허인모가 추진하는 우주 관련 사업에 거액의 투자를 단행합니다. 이는 허인강 가족에게 입힌 피해에 대한 물질적, 정신적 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준서는 감옥에 수감 중인 최정호를 직접 찾아갑니다. 그는 정호에게 자신이 아진과 함께 정호를 음해하고 파멸시켰던 모든 비열한 계획들을 숨김없이 털어놓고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준서는 정호가 출소 후 사회에서 재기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이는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과거를 정면으로 마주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속죄의 과정을 마친 후 시간이 흐른 뒤 윤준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경험과 아진, 최정호의 이야기가 담긴 친애하는X라는 제목의 책을 출판합니다. 웹툰의 최종 장면에서 준서는 이 책의 출판 사인회에서 한 여자아이에게 사인을 해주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더 이상 이기적이고 나약한 인물이 아닌 과거의 상처를 끌어안고 그 책임 속에서 조용히 속죄하며 살아가는 작가로서의 삶을 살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백아진에게 깊은 죄책감을 느껴 백아진이 몰락하기 전까지 함께했던 인물인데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그려질지 궁금합니다. 웹툰도 재미있으니 꼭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리뷰로 뵐게요.